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 62장 6절로 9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헵시바, 뷰라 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하나님 앞에 어제 하루 나의 모습을 살펴보니 어떠셨나요? 정말 기쁨이라고 부르시기에는 너무 모난 것들이 훨씬 더 많아서 조금 이렇게 마음이 속상하진 않으셨나요? 그 마음이 더 은혜입니다. 그 마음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바뀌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꼭 만나시길 소망합니다. 기쁨이 아닌데 기쁨이라 불러주시고, 오늘 말씀 봤더니 내 성벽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밤낮 그들이 우리를 지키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무엇을 지켜주실까요? 마음입니다. 상황, 사람, 상태 다 똑같은데 마음이 기쁘면 이것도 천국이고 마음이 슬프면 모든 것이 다 힘든 상황이 되는데요. 우리 모든 식구들의 그 마음을, 영혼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큰 힘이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로 하여금 쉬지 못하게 하라. 이건 어떤 뜻인가요? 뭐든지 얘기해라. 다 얘기해라. 자꾸 나를 불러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밤낮 나를 찾아라. 이거는 얼마나 든든한 힘인지 몰라요. 얘기해라. 내가 너 듣는다 하시면서 8절 말씀 봤더니 여호와께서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면서 하신 말씀, 너희들의 그 곡식, 너희들의 그 수고해서 얻은 거 다른 이들이 먹지 못하게 할 거고 오직 너가 먹고 너가 마시면서 여호와 앞에 찬송할 것이고 성전의 뜰에서 마시고 그 깊은 교제가 있게 하겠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거 못해서 슬픈 게 아니라요. 이 먹고 마심이 누구 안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주신 것을 느낄 때, 그쵸? 솔로몬이 제일 부자였는데 그의 마지막은 헛되다라고 하면서 끝났잖아요. 중간에 보니까 하나님 버리고 이방신 섬기더라고요. 즉, 기쁨은 진짜 우리가 노래할 수 있는 평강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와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내 잘남으로 나의 의로움으로 내가 뭘 해서 갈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지만 그저 그냥 자녀 만들어 주셨고 그저 기쁨이라고 불러주셨고 내 모난 것을 고쳐주시느라고 하나님이 다 말하라고 하시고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돈독해지니까 이 관계 속에서 노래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주신댔죠. 세상은 전쟁터예요. 세상은 사자굴 같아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요? 사람은 사람에게 힘을 줄 수가 없어요. 안타까움만 있을 뿐이죠. 하지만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며 성전 앞에 있는 거린에게 그 앉은뱅이에게 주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오늘 우리 귀한 그를 걷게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귀한 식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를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할 때 그는 일어나 걸을 수 있습니다. 실에 빠지는 사람도요, 다시 일어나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쉬지 못하게 해라, 나에게 뭐든지 말하라 하셨잖아요. 오늘은 특히 하루 동안에 사시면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 막 먼데 있는 사람들까지 말고요, 가까이 있는 식구들부터 중보하며 기도하셔서 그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막 먹고 하나님의 예배에 전해서 예배가 회복돼서 그 성전의 뜰에서 마시는 그런 식구들 되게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 금요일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귀한 식구들, 기도하는 식구들의 마음부터 평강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파수꾼 세워주심에 감사. 우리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더욱더 돈독하게 해주심에 감사. 거기서 힘이 나고 그 힘으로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힘이 들었고 주저앉아 있고 빛을 못 보는 식구들에게 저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중보하며 기도하겠사오니 일어나서 걸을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식구들에게 손잡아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